어린아이로 돌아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른이 되었는데 어린아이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겠습니까? 어린아이로 돌아갈 수가 없겠죠. 타임머신을 타고 여러분 과거로 되돌아가서 내가 어린아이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드신 자연의 모든 조건들은, 시간들은 과거로 돌아갈 수 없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알고 따랐던 제자들의 마음이 지금 어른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계속해서 실망을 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영원하고 견고한 나라를 세우게 되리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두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조용하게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세워주시고 또 한 아들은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마태복음 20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지금 제자들의 그 잘못된 생각들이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태복음 20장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들이 바라는 것은 예수님은 이 세상의 메시아로서 유대의 왕이 되고 세상을 다스릴 그러한 왕이 되실 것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 내 아들 가운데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하는 야고보의 어머니의 간청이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다른 제자들이 분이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앉아야 할 자리인데 왜 당신이 앉는 거냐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고 지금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 제자들이 질문하는 이 모습이 여러분 얼마나 지금 한탄스럽습니까? 천국에서는 누가 과연 큰 자가 되느냐라고 지금 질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2절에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십니다. 그리고 3절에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엄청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실물 교훈을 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를 세워놓습니다. 그러더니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마음이 어린아이로 돌아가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폭탄 선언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 어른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돌아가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출 때만이 천국에서는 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해서 주님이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라, 어린아이와 같이 낮추어라, 어린아이를 영접하라. 그렇지 않으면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리라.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하면 오히려 그렇게 사는 것이 더 낫다라고 지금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천국 시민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비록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이미 천국의 시민이 되었기 때문에 천국의 시민이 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룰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지위를 원하고 권력을 원하고 물질을 원하고 명예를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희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것들을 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 시민은 천국 시민으로서의 삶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가장 주님이 실망스럽게 여기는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시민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설교 한번 듣고 그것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늘 반복하고 그 말씀을 늘 암송하고 그 말씀을 늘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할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주일날 여러분 설교 말씀 한 번 듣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늘 반복해서 읽고 듣고 또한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여러분 처음에 말을 배울 때에 엄마 아빠라는 단어를 제일 먼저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엄마 아빠라고 하는 말을 하기 위해서 어린아이가 몇 번을 연습하는 줄 아십니까? 약 3,000번을 반복해야만이 겨우 엄마 아빠라는 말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때 엄마 아빠는 감격하잖아요. 내 아이가 드디어 말을 하게 되었다. 엄마 아빠라는 말을 하게 되었다라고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김연아 선수는 한 동작을 몸에 익히기 위해서 1000만 번 엉덩방아를 찧으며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수들이 노래를 잘하는데요, 처음부터 잘했을까요? 아닙니다. 가수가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는 한 곡을 세상에 내놓기 위해서 수천 번, 수만 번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실천할 때만이 우리는 그 말씀이 내 몸에 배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한 번 듣는 것으로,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으로, 한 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으로 내가 그렇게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천국 시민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듣고 읽고 암송하고 그 말씀을 실천할 때만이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천국 시민으로서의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너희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너희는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 어린아이로 돌아가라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천국의 시민이 될 수가 있고, 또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린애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낮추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를 낮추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춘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겸손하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어린아이는 자기를 낮추는 것은 어른처럼 외식으로나 또는 형식적으로 남에게 은근히 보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내가 겸손해야지 하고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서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자신을 낮춥니다. 이것이 어린아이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겸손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지라고 하는 보상의식에 의해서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겸손하다는 사실을 저 사람이 알게 되면 나를 인정해 줄 거야 하는 계산된 마음으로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더 나아가서는 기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겸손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그렇게 겸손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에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겸손하셨습니다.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겸손이 결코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희생하면서 자기를 헌신하면서 모든 사람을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살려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이제 겸손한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토마스 하디라는 유명한 영국의 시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시를 써서 신문사에 보낼 때에 반드시 반송 우편을 그 봉투에 넣어서 보냈다고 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혹시라도 신문사에서 마음에 들지 아니하면 그 시를 다시 내게로 보내달라고 하는 거죠. 무엇 때문입니까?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함이죠. 자, 여러분, 당대 가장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시인이 자기 자신의 시를 신문사에 보낼 때마다 반송우편을 보낸 것은 그만큼 겸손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겸손할 때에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1세기의 리더십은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종으로서, 머슴으로서 섬기는 자가 될 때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철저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 어린아이처럼 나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영접하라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라고 분명하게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이 세상에서 태어나는 어린이, 이 세상에서 태어나는 모든 어린 아이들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그들을 영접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했는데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어린아이는 우리 가정에 온 손님이라고 하는 거죠.
누구의 여러분 딸이 되든 누구의 아들이 되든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어린아이들은 여러분 그 가정의 손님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 오는 그 귀한 손님을 우리가 잘 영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님이 왔는데 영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자녀는 마치 손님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손님이기 때문에 그 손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그 자녀를 맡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 가정에 이 자녀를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가정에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태어나는 내 자녀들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특별하게 모셔야 될 특별 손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아이를 하나님이 보내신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어린 손님들을 어떤 부모들은 자기 것으로 여기고 자기가 이루지 못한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투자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 어린 자녀가 내 소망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면 실망하는 그런 부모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몸을 통하여 보내신 그 귀한 손님을 어느 집 대문집 앞에 내동댕이 친 채 나몰라라 도망쳐버리는 그런 부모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다라고 도저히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동반 자살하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특별 손님을 우리 가정에 보내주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특별하게 이 손님을 모셔야 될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가정에 온 내 자녀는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가장 귀한 손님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손님을 이제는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영접하고 그들을 돌보아야 되고 그들을 양육해야 되고 그들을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기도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에 그 자녀들이 바르게 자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가정의 가장 귀한 손님은 내 자녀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늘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어린 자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연잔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리라고 주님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어린 아이들을 잘 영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어린아이를 영접하라는 것은 무슨 뜻이 담겨져 있습니까? 바로 격려하고 축복해 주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TV조선 미스트롯에서 사회를 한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라고 하는 분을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이 사람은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이혼을 했습니다. 가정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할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이제 불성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폭력 조직에 가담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삶 속에서 계속해서 자기의 삶이 삐뚤어져만 갔습니다. 대구에 있는 학교를 다니면서 돈이 없으면은 음악도 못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는 김천예술고등학교의 서수용 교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이제 자기가 잘하는 노래를 선생님께 보여드리고 이제는 이 모든 걸 다 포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서 선생님께서 그를 보고 이렇게 격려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네가 어떠한 어려운 삶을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노래를 들어보니까 너는 노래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그런 재능을 가졌다라고 격려를 해준 거예요. 이 격려의 말을 듣고 도전 끝에 오늘의 성악가가 트로트 가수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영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격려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누군가를 우리가 격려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여러분 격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자녀들은 이 땅 위에서 우리의 여러분 모든 마음을 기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격려하는데 인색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집에 온 손님과 같은 그 어린 자녀들에게 우리는 늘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또 그 자녀들을 축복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토마스 에디슨은 너무 어리석어서 우둔한 아이라는 평을 들었습니다. 5살 때 오리알을 품에 넣고 부활을 시도한 몽상가였습니다. 그는 13살 때 퇴학을 당했습니다. 조각가 여러분 로댕은 학교 성적이 꼴찌였습니다. 예술학교에 입학하는 것을 3번이나 거부를 당했으며 그의 아버지는 왜 하필 우리 집에 이런 아이가 태어났을까라고 할 정도로 실망을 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수학 성적은 항상 낙제점이었습니다. 4살 때까지 전혀 말을 할 줄을 몰랐습니다. 7살 때 겨우 책을 읽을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톨스토이는 대학에서 계속 낙제 점수를 받았고 교수들은 배우기를 포기한 젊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그들이 부모님들의 격려를 받고 축복의 말을 듣고 오늘의 발명가, 조각가, 과학자, 작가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모두가 다 격려를 하지 못할지라도 오늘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을 격려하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야 될 사명이 우리 부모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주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이제 이 세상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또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영접해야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해야만 됩니다. 그들을 격려해 줘야 됩니다. 그들을 축복해 줘야 됩니다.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천국에서 가장 큰 자는 누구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어린 자녀들을 영접해주고 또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 자신을 낮추는 그런 자가 이 세상에서 가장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어린아이들의 마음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